네, 안녕하세요. 데르입니다. 오늘은 환영의 속삭임 이벤트 안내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. 동료를 모아 새롭게 추가된 화이트 서큐버스 레이드를 참여하고 이벤트 선물도 받아주세요 라고 합니다. 자, 이벤트 기간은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입니다. 삼 주간 진행되는 거고요. 자, 진행 완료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레이드는 캐릭터 레벨 육십오를 달성하고 저 바다를 향하여 퀘스트 진행 해-, 중 해금된다 하고요. 자, 의상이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. 되게 눈동자 같고. 음. 자, 미션 및 이벤트 선물이라고 합니다. 미션 어려움 화이트 서큐버스 레이드 일 회 클리어, 이 회 클리어, 삼 회 클리어까지 하는 거고요. 그 다음 일 회 클리어 시 룬의 파편 항마석 가루를 얻을 수 있고, 그 다음도 룬 재설정 프리즘과 항마석 가루, 그 다음 재연속 촉매와 항마석 가루를 받는데요. 보상은 좀 마음에 들지 않지만 미션 자체가 어려운 게 없이 그냥 클리어하면 클리어 되는 거라서 삼 주 동안 한 캐릭터당 한 번씩만 깨도 되겠죠. 음, 그런 것들인 것 같습니다. 자, 새로 나오는 서큐버스 레이드 정말 기대되거든요. 화이트 서큐버스. 자, 요것도 우리 한번 같이 모여서 재밌게 깨러 한번 가봅시다.